에쉬울프 여성 남방 블라우스는 슬림핏으로 면접 유니폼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봄과 가을에 착용하기 좋은데 면 42%와 폴리에스터 58% 혼합 소재로 편안함을 더했어요. 특히 스판기가 있어서 활동할 때도 불편하지 않답니다. 색상은 블루 계열로 깔끔하고 사이즈는 여성 XXL까지 있어 다양한 체형에 맞출 수 있어요. 다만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속옷이 비칠 수 있으니 이너웨어는 필수. 전반적으로 면접이나 중요한 자리에서 활용하기 좋은 셔츠라고 생각해요. 봄가을 코듀로이 블라우스 셔츠 코르덴NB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여성용으로 제작된 프리 사이즈이며 블루 컬러로 세련된 느낌을 주죠. 소재는 부드러운 코듀로이로 간절기에 딱 맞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이 셔츠는 캐주얼하면서도 단정한 디자인이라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기 좋고 실용성이 뛰어난 아이템입니다. 다만 코듀로이 특성상 먼지가 잘 붙는 점은 유의하셔야 해요. 관리가 쉽고 세탁 후에도 변형이 적어 편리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. 간절기 스타일링에 고민 중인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편안하면서도 멋스럽게 입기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로로비 여성 슬림핏 셔츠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구김이 잘 가지 않는 고급 원단으로 제작되어 바쁜 아침에도 다림질 걱정 없이 편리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슬림핏 디자인 덕분에 체형을 예쁘게 살려주고 여유로운 사이즈로 편안한 착용감까지 제공합니다. 화이트, 블랙, 하늘색, 핑크 등 다양한 컬러가 있어 스타일링하기도 쉽답니다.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하니 여러 색상을 소장해두면 좋겠어요. 이런 기본 아이템은 옷장에 꼭 필요하죠.